안녕하세요, 디스튜디오의 정우입니다. 자, 오늘은 많은 분들이 아마 기다리셨을 거예요. 키보드 리뷰 요청이 굉장히 많아서 제가 키보드를 구매해가지고 지금 촬영을 시작하고 있는데, 이 주 전에 이제 요청을 많이 받아서 그때 주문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좀 촬영이 늦어져서 지금 진행을 하려고 카메라를 켰고요. 제가 어, 요 제품 외에도 많이 나왔던 어, 흑축 제품이랑 이제 또 다른 제품 하나도 가지고 왔는데, 우선은 오늘은 cox ck01 모델을 가지고 왔고요. 그 ck01 pbt 모델이 그 커뮤니티에서 굉장히 말이 많았고 인기도 많았는데, 얘는 pbt 모델은 아니고 일반 모델입니다. 가격 차이가 어, 이게 아마 삼만 육천 원에 제가 구매한 걸로 기억하는데, 그 제품이 한 삼만 팔천 원? 그러니까 이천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pbt 모델을 가는 게 이득이긴 한데, 요청을 이 일반 이제 에이비에스 모델로 요청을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제가 <laughs> 어쩔 수 없이 일반 모델로 구매를 하게 됐고요. 좀 흔히 그런 얘기가 굉장히 많았어요. 이거는 키캡을 사면은 키보드를 서비스로 준다. 키캡을 샀더니 기계식 키보드를 줬다 라고 할 만큼 그 피비티라는 이제 키캡, 키캡 재질이 피비티인데 그 키캡이 가격대가 굉장히 좀 비싼 좋은 키캡을 사용해가지고 굉장히 이제 사람들 사이에서 키캡만 빼가지고 기계식 키보드는 버려버리고 그 키캡만 써도 이득이다라고 할 정도로 어, 그 얘기가 많이 돌아서 인기가 많았는데, 얘는 피비티가 아니고 에이비에스입니다. 그냥 일반 여러분들이 아시는 좀 저렴한 기계식 키보드에 들어가는 그 일반 그냥 키캡이 들어갔고요. 이천 원만 더 내면은 더, 더 좋은 키캡에 그 가성비 제품을 살 수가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거 리뷰가 없다고 요청을 하셔서 저는 그냥 손해 보더라도 이걸로 가져왔고요. 근데 컬러 자체는 저는 그 pbt 모델보다는 얘가 괜찮더라고요. 원래는 pbt 그 티케이엘이나 이제 피비티로 살라고 했었거든요. 텐키리스 모델이나 피비티로 살라 했는데 얘를 구매하게 됐고요. 파손되지 말라고 스펀지가 들어있고요. 피씨방 스티커랑 설명서, 그리고 뭐 키보드 청소할 수 있고 키캡이랑 뭐 축을 뺄 수 있는 도구들이 있고요. 얘도 축이 고장나면은 축만 빼서 갈아 끼우시면 되는 그 축 교체형이고요. 자, 제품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전면을 보여드리게 되면 요렇게 생겼고요. 일단 네이비라고는 하는데 네이비 키캡하고 파란 색깔이랑 섞여 있고요. 패브릭이 아니고 그냥 일반 케이블로 되어 있습니다. 이건 좀, 좀 의외인데?
패브릭이 아니고 일반 케이블로 되어 있고, 아, 이게 지금 조명을 쬐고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파란색이 조금 더 제가 뜯어봤을 때보다는 조금 더 좀 센 것 같고, 네이비색이랑 파란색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적축 모델로 삼만 육천 원에 구매를 했고요. 스펙은 뭐 무한 동시 입력이나 뭐 그런 거는 다 되는 모델이고, 기본적으로 이제 지티엠엑스 스위치를 사용했고, 그리고 사이드에 엘이디가 들어있고, 뭐 그 정도? 특별하게 뭐 그런 건 없습니다. 그런 건 없고요. 그리고 체리식 stabilizer, 오천만의 스위치 수명, seamless 이중 사출, 키 배열은 백사 개, 폴링 레이트는 천 헤르츠, 뭐 그 정도? 그냥 기본적으로 웬만큼 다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웬만큼 비슷하다 보시면 되고, 자, 일단은 타건 소리는 요렇고요. 어, 통울림이 뭐야 이거? 오, 아, 이거 통울림이 꽤 있는데? 자, 안 들리실 것 같아서, 자, 마이크 앞에 제가 그렇게 세게 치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냥 가볍게 이렇게 치는데, 어우, 통울림이 장난이 아닌데? 어, 유, 와, 씨. 좀 황당한데? 제가 케이 육사공 얘보다 한참 저렴한 모델 한 만 몇천 원 차이 나는 거, 그 모델을 사용하고 리뷰도 올렸잖아요. 근데 어, 걔보다도 통울림이 더 심한 것 같은데 지금? 옆에 노트북에다가 전원을 연결했고요. 어, 사이드 쪽은 요렇게 엘이디가 은은하게 들어오는데, 어, 요걸까? 어, 지금 엘이디도 여기 들어오는데, 자, 위에 카메라에서는 아마 보이실 거예요. 여기 옆면도 지금 엘이디가 나오고, 제가 조명을 한번 꺼보도록 할게요. 자, 요런 느낌으로 지금 요렇게 보이고, 어, 조명은 괜찮네요. 색이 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자, 패턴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식으로 물결, 네, 이렇게, 오. 자, 그리고 요렇게 요런 패턴 있고, 오. 야, 종류 자체는 꽤 많은데? 이건, 아, 숨쉬기 모드는 아니고, 아우.
어우, 물결 치는 거 봐. 이쁘네요. 이거 단색인데 그래도 이쁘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색도 음, 뭐 빛 번짐 없이 예쁘게 잘 되어 있고 마감 자체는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어, 이게 통울림이, 어우, 통울림이 장난이 아닌데 이거? 자, 일단 타건 자체가, 타건음은 계속 여러분들이 지금 들었다시피 나쁘지는 않은데, 아씨, 통울림이, 어이, 통울림이 <laughs> 꽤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어, 이게 제가 저도 이제 구매하기 전에 pbt 모델 타건 들었을 때 적축 모델 통울림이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제가 지금 그렇게 세게 치고 있는 것도 아닌데 키캡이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있고, 아, 이것도 약간 키캡이랑 그런 건 나쁘진 않은데 통울림이 아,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디자인을 조금 그래도 조금 뭔가 좀 예쁜 거를 선택하시려면 얘를 선택하실 것 같은데, 뭐 키캡의 요 지금 요 느낌? 디자인 말고는 메리트가 솔직히 여기서 조금만 더 주면은 씨케이 팔십칠이라는 선택지가 있고, 여기서 밑으로 내려가던가 아니면 동급이어도 pbt 모델이 있고, 걔는 키캡이 그래도 비싸니까 메리트라도 있는데, 얘는 차라리 케이 육사공 적축 사는 게 디자인이 요게 끌리지만 않는다면은 그거를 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가격 때문에 이제 뭐 삼만 원 중반대에 뭐 바라는 거는 조금 그렇긴 한데, 저, 제가 다음 영상에서도 키보드 제품 또 리뷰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어, 리뷰 요청하고 싶으신 거는 그 아래에 메일 주소로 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다 읽고 웬만해서 답장을 드리고 있으니까 그쪽으로 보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